성 기자와 함께하는 재테크의 여왕 두 번째 시간인데요. 여러분과 제가 함께 알아볼 과제는 우리는 혼자가 아닌, 어, 추워! 어, 정말 춥습니다. 이 삿포로! 어, 음, 같이 해야 되는가? 그 부분을 지금 제가 오늘 어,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기 위해서 음, 이 오밤중에 제가 어디론가 향하고 있습니다. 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재테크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었어요. 아! 빨간불인데 건너고 있어요. 아, 근데 제가 올 초에 이제 정말 뭐 아무런 이해관계도 없이 뭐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그분들이 꼭 그거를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첫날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하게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우리는 정말 작은 성취감을 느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지금 모여서 저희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지출은 물론이고 제가 뭐 상상하지도 못한 사람들이 이래서 같이 뜻이 맞는 사람들이 그 예전에 정말 경험해보지 못했던 정말 색다른 경험을 어, 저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이 모여서 뭔가를 하게 되면 혼자 있는 것보다도 이제 남들이 뭐를 하는지를 보면서 이렇게 자극을 굉장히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유튜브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어, 제가 실질적으로 그런 효과를 경험을 했기 때문이에요. 많은 멤버들이 더 힘을 뭉치면 얼마나 더 큰 힘이 생길까? 뭐 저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유튜브로도 성 기자와 함께하는 어, 재테크의 왕 육 개월 프로젝트를 기획을 하게 된 거죠. 네, 제가 이렇게 칼바람을 맞으면서 떠드는 사이 제가 다시 음, 삿포로 스테이션으로 왔습니다. 어, 굉장히 예쁜 일루미네이션인데요. 여러분도 한번 같이 구경해보세요. 네, 제이알 타워로 올라가기 위해서 복도를 걷고 있고요. 네, 제가 잘 가고 있는 걸까요? 제가 길을 잘못 들었었어요. <laughs> 다시 돌아가고 있네요. 거의 잠도 못 자고 무리한 일정들을 소화할 때가 있어요. 뭐 주말에도 쉬지도 못하고. 체력의 승리인가? 정신력의 승리인가? 물론 제가 운동을 엄청 많이 하긴 하거든요. 이렇게까지 강행군을 펼치면서 일정을 소화하는 것은 아마도 체력보다는 정신력이 아닐까. 아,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 네, 여기네요. 네, 여기가 바로 티 삼십팔 제이알 타워 꼭대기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또 잘못 들어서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있어요. 아, 진짜 너무 헤매네요. 뭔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고. 예, 혼자 다니니까 그래요. 오늘의 주제는 뭔가를 같이 해야 된다는 게 오늘의 주제잖아요. 아, 이렇게 혼자 하니까 길도 계속 헤매고 가뜩이나 잘 못하는데 더 못하네요. 네, 드디어 네, 티켓을 끊었는데요. 밤 열한 시가 맞았습니다. 티 삼십팔인 이유가 여기가 삼십팔 층이라서 그러네요. 안녕. 저 신난 저 사람, 혼자서 신나는 사람 누구? 열려라! 삼십팔! 두두두두두두두. 짠! 지금 삿포로 야경이 다 보이나 봐요. 어, 아마 저 밑에 저기 보이시나요? 아, 저기를 제가 아까 헤맸던 것 같은데, 와, 아마 저희 호텔이 저쪽쯤에 있을 것 같고, 이야, 멋지네요.
네, 이쪽은 또 다른 야경이에요. 여러분, 저기 보면 저기 이렇게 하얀 길 보이죠? 삿포로는 희한하게 눈을 안 치우더라고요. 그래서 더 신기한 거는 저 눈 위로 그 차들이 너무 쌩쌩 잘 다녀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성 기자는 지금 혼자 이렇게 와서 야경을 보고 있어요. 음, 너무 슬프죠. 맥주 이거 하나 더 있어요. 네. 혼자 술도 잘 마셔요, 지금. 또 왔습니다. 예전에는 뭐든지 혼자 하는 게 되게 익숙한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음! 아스파라거스에 삼겹살? 습관적으로 약간 그랬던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혼자 있는 게 되게 익숙한 게 있잖아요.
음, 근데 어느 순간 했을 때 행복감이 더 크다는 사실을 좀 깨닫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어, 혼자가 아닌 함께 가자라는 의미로 혼자 삿포로에서 <laughs> 야경을 보고 맥주도 마시고 그렇게 혼자 정말 현지인들이 오는 이자카야에서 혼술도 해봤는데 역시나 많이 외롭네요. 네. 오늘의 교훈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혼자 가지 말고 같이 가자. 그럼 바이바이.